GUPTA TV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와, 밥 먹는 걸 찍어야 되는데, 와, 이거 뭐 GUPTA TV 장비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못 찍었는데 어마무시한 얘기가 왔다 갔다 해서 지금 어마무시하게. 와, 형님이 또 명언을 또 한 개 해주시네. 우리가 옛날에 그 멸치 사건 있지, 멸치 프라자 액기에서 제 아는 선배한테 욕친 멸치 50kg 나가는 멸치 사건, 멸치 사건에 대해서 형님한테 얘기해 줬더만은, 야 굽타야, 멸치는 멸치가 조져야 된다. <laughs> 맞다. 멸치는 멸치가 조져야 된다. 지금 그 형님이 충격받아가 이제 애끼를 못 간다. 지금 이게 뭐 단순하게 우리는 그냥 웃고 즐길 수 있는 일인데 그 형님한테는 이건 어마무시한 트라우마다. 그 멸치, 그 존만한 새끼, 그 멸치는 형님 멸치. 와, 멸치는 소금으로 형님. 예? 젓갈을 다 <laughs> 맛봐야 되는데.
야, 요가 2엔짜리 아이가?
타마야, 예.
2엔 맞지?
1엔짜리 좀, 1엔짜리, 2엔짜리도 있고, 예.
요 2엔짜리 은근히 손님 많던데.
예, 많습니다, 이게. 은근히. 그리고 우리 생각하는 것처럼 많지는 않고.
아니다, 그 2엔짜리에 2엔 슬롯에 자리가 없더라니까.
좀 있다. 그래. 그럼 뭐 이벤트 날이었겠지. 누가 이거 와서 저 2엔 돌려놓, 미친놈아. 근데 2엔, 5엔 슬로트 있잖아. 이런 거. 안 나온다. 안 나온다니까. 완전 무조건 그냥 설정 1이다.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온다. 생각하면 아무것도 안 나온다 보면 돼.
요즘 집 가서는 손님 많나?
망했다, 망했다.
아, 안 하네.
저가서 오늘 차가 많잖아. 오늘 저가서 7일이 저가서 이벤트거든.
어. 아,
저가서 이벤트라서 오늘 사람 차가 좀 있는데 망했다고, 망했다고 저가서는. 아이, 무슨 소리 하십니까, 구타님. 저가서 손님 얼마나 많은데. 그래, 니 많이 가라, 이 더러운 새끼야. 많이 가서 많이 뽑아 물어. 뭐 장난치나. 뭐 내가 가지 말아나. 많이 가서 많이 뽑아 물어. 손님 많고 뭐 좋으니까. 그럼 가면 되지. 뭐 신경 쓰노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망한 거야, 저거는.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고. 그러니까 저 가서 손님 많은데 뭐 망합니까? 장사 잘하고 그래. 장사 잘하고 있으니까 당신이 가서 장사 잘하고 있으니까 당신들이 가서 놀아주라. 저 가서 좀 놀아라. 뭐 풀어도 애끼 바로 가는 저 가서 가지. 그렇다면은 어? 저런 가게는 망한 가게라 보면 돼. 왜 망한 가게냐? 망한 가게에서는 이벤트를 벌릴 수도 없다. 열어놓고 풀어줄 수가 없다고. 아가리를 벌려놓을 수가 없다고. 그래 아시면 된다.
아, 비행기가 가는구나.
그래 또 여분이 연장하시가 또 마음이 싱숭생숭 하시네 형님.
아, 내가 저걸 탔어야 됐었나? 안 타길 잘했나?
안 타기 잘했지. 내하고 며칠 놀면 형님 편안하게 돈 따면서. 야, 역시 굽타밖에 없구나.
그럴 확률은
세상에 믿을 사람 믿을 놈은 굽타밖에 없다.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형님.
아직까지 안 드는 거는 뭐지?
세븐이 작업이 좀 있어가지고 세븐이로 가겠습니다. 세븐이 작업 뭔지 아시지? <laughs> 세븐이 작업이 좀 있어서 세븐이로 일단 걸스바의 후유증으로 세븐이 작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세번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요.
예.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있지. 다음 이용을 기다리겠습니다. 다음 이용. <laughs> 형님을 기다리고 있었다 세븐이가.
여기서 한 대 피우고 가지.
예. 안 간다. 여 들리다 저 들리다 완전 사람 돌아보겠네. 와, 막 스트레스 존나 받네. <laughs> 막 금방 1분 전에 3분 전에 한 대 폈는데 또 한 대 피고 10시 20분이다. 와, 빨리 가야겠다. 아, 내 못 살겠다, 저 형님 때문에. 미치고 팔짝 뛰겠다. 미치고 펄쩍 뛰기. 요 빠찡코 요 기계 회사가 있거든. 여기 뭐 중고 빠찡코 중고 기계를 파는지 뭐 모르겠어. 다 마를 때까지. 아, 7시 반이다. 10시 반이다 지금. 아, 사람들 아프겠다. 아, 돌아본다 돌아보. 빠찡코 뭐 회사인지 기계를 만드는 회사인지 뭔지를 모르겠다. 이런 분들은 평생 그렇게 살아왔겠 느긋하다. 막 빨리 가고 오라시 10시 그거 없다 없어서. 그래 오늘은 내 루틴대로 말 행님 루틴대로 한번 가보자. 그래 어찌든 가보자. 아, 형님 루틴대로 일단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서두른다고 되는 게 아니다. 한번 가보자. 어찌 작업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. 담배 한 대 피고 가자. 담배 한 대 피자 그래. 피보자 어찌 되는지 한번 보자. 피보자고. 피 봅시다. 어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오늘 6호로길을 한번 갈까 생각했는데 와야도 뭔데?
차에서 펴도 되나?
피워도 됩니다. <laughs>
요거는 마음에 드는. 야.
아이고 맞는다. 왜 이리 어디 심죠? 왜 이리로? 뭐 때문에 이런기고? 왜 이리로?
터치해, 터치.
아, 뭐야?
그 화면 설정을 그리는 것 같은데.
아니 뭔데 갑자기 어둠 짓지? 아, 맞다. 아, 미안합니다. 배터리가 없다. 지금 좆됐다. 아, 배터리가 지금 3% 남았다. 큰일 났다. 아, 미안합니다.
한 대 피고 안 가고. 바로 가라.
아, 이제 피고 갈 시간이 없다 지금. 아, 형님 좀 이제 그만해라 이제. <laughs> 아니 좀 그만하세요 사장님.
와, 내가 오늘 처음 알았다.
뭘?
세븐일레븐이 여 있었다는 게.
<laughs>
저번에 세븐일레븐 때가 저 큰 길이 있나?
예.
한참 걸어갔었거든.
한 3km 가야 된다 그러고 가려면. 아, 이거
거기밖에 없대. 그래, 씨발, 와, 여는 세븐일레븐 멀어서 내가 여기 안 왔거든. 그 처음 알았다.
있잖아 형님.
그때 일본 놈 내한테 잘못 가지고 내가 뭐, 씨.
그 굽타하고 가면 다 이유가 정리가 된다 이거 형님.
아, 바로 그 앞에 있는 걸 씨, 한참 걸어갔다.
하, 참 돌아보겠다 진짜. 그래 형님. 내하고 형님 그 문제가 없다고 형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형님 얼마나 좋노. 뭐 씨.
아니, 야, 앞에 있는 걸 꿈에도 생각 못해, 진짜.
돈 2,000원 주고 뭐 이런 행복이 있나. 밥 먹고 뭐 하고 싶은 담배 피우지 뭐 어디 있노 이게 지금. 택시 타고 가능하나? 불가능이다. 안 된다고 형님. 아, 작업을 다 해준다 형님. 형님 원하는 대로 꼴리는 대로 피세요. 담배 피세요 사장님.
제트리가 미는데?
제철이 뭐 그냥 밖에 그냥 던지시면 돼요.
<laughs>
아, 못 살겠다 이 사람 때문에 지금. 나 진짜 막 일반 머구리 같았으면 바로 한 대 때려볼 건데 뭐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분은 뭐 전문가니까 내가 또 내보다
아, 잠깐만. 이게, 자, 슬슬 반격 들어가 볼까요?
굽타보다 전문가는 또 대접을 해준다고. 굽타가 족밥들은 대접을 안 해주지만 굽타보다 전문가분들은 또 내가 또 대접을 다 해준단 말이야. 이런 사람들 전문가 대접 안 해주면 이거 삐끼거든. 전문가 다 대접도 해주고 얼마나 좋게요.
배가 아파서 빨리 가야 된다. 좀 더 기다려. 형님 뭐 담배 기다리실 건데.
아니다. 아니, 저 걸어가면서 된다.
예, 하시죠.
뭐 할 건데? 구슬이가 슬로시가.
형님 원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. 뭐 하는 거 뭐 그런 필요 없다.
떡을 요는 하면은 괜찮나?
형님이 아무 상관없다. 예예.
팥 그 빨리 신대.
예예, 괜찮습니다. 형님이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.
나는 오키도키.
이 혼때는 뭐 그게 없어가지고 아무 상관없다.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오늘 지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화장실 가야 된다. お願いします.